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보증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이천십팔 년식 벤츠 차량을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인기가 많은 바로 벤츠사의 CLA 이백이십 AMG 라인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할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스포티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벤츠 CLA 차량인데요. 부담스럽지 않은 크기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정말 인기가 많은 벤츠 CLA AMG 라인 등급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정말 잘해주신 만큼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가성비 좋은 차량인데요. 중고차 보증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정말 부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천십팔 년식 벤츠 차량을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오백오십구만 원, 천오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벤츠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CLA 이백이십 AMG 라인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멋진 디자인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라이트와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AMG 그릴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AMG 휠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 엘이디 비상등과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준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벤츠 CLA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연식 좋고 누구나 좋아하는 벤츠 차량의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한 차량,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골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이만 삼천팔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D컷 가죽 핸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 편으로는 트립 모니터 버튼, 우측으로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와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기어 보시게 되면 벤츠 차량만의 장점인 column식 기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스마트 키 옵션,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오토 스탑, 전후방 감지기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조그 셔틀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중형 차량이지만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벤츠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CLA 이이공 AMG 라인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조수석 앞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벤츠 CLA 차량입니다. 연식 좋고 멋지게 페이스 리프트까지 되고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되었고요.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퍼펙트하고 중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 벤츠 CLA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천오백오십구만 원, 천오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